바른 수행. 선수행은 참다운 성품을 그대로 표출시키는 작업이다. 엄밀히 말해서 한 인간을 위하여 이 수행법 말고는 다른 방법은 있을 수 없다. 삶의 이러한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은 없다. 바른 자세의 의미. 이들 형식들은 올바른 마음 상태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지 말라. 이 같은 자세를 취하는 것, 그 자체가 마음의 올바른 상태를 이미 가진 것이다. 어떤 특별한 마음 상태를 얻으려고 할 필요가 없음을 알아두라. 먼저 좌선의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완전한 결가부좌를 하려면 왼발은 오른쪽 넓적다리 위에, 오른발은 왼쪽 넓적다리 위에 올려놓는다. 다리를 이렇게 교차시켜 놓으면 우리가 비록 오른쪽 왼쪽의 두 다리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둘은 하나가 되어버린다. 이 자세의 의미는 이원성의 하나됨을 표현하는 데 있다. 즉 둘도 아니고 하나도 아닌 상태이다. 이 점이 중요하다. 둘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둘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다. 몸과 마음이 둘이라고 생각한다면 잘못이다. 그렇다고 하나라고 본다면 그것도 잘못이다. 몸과 마음은 둘이기도 하고 하나이기도 하다. 보통들 어떤 것이 하나가 아닐 때에는 하나 이상, 즉 하나보다 많은 것으로 생각한다. 단수가 아닌 것은 모두 복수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 경험 속에서 우리의 삶은 복수만도 아니고 단수만도 아니다. 우리 각자는 의존해 있기도 하고 독립해 있기도 하다. 어느 정도 세월이 흐르고 나면 우리 모두 죽게 된다. 죽음이 우리 삶의 끝이라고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한편 우리가 모두 죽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그 또한 잘못된 생각이다. 우리는 죽기도 하고 또 죽지 않기도 한다. 이렇게 알아야만 바로 아는 것이다. 어떤 이들은 우리의 마음과 혼은 영원하고 죽는 것은 육체뿐이라고 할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이 말도 정확하다고는 볼 수 없다. 마음과 육체는 끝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도 또 마음과 육체가 영원히 존재한다는 말도 틀리지 않는다. 우리가 마음과 몸이라고 나누어 말하지만 사실 그것은 동전의 앞뒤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알아야 바로 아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결가부좌를 할 때 그 자세는 이러한 진리를 상징하고 있다.
왼발을 몸의 오른쪽에 놓고 오른발을 왼쪽에 놓고 보면 어느 쪽이 어느 쪽인지 모르게 된다. 그래서 양쪽 다 왼쪽도 되고 오른쪽도 된다. 좌선 자세를 취함에 가장 중요한 것은 척추를 곧게 세우는 일이다. 귀와 어깨는 수직이 되도록 하라. 어깨를 이완시키고 머리 끝으로 천정을 밀어 올리는 것처럼 하라. 그리고 턱은 안쪽으로 당긴다. 턱이 쳐들리면 자세에 힘이 없고 졸음이 오기 쉽다. 또한 이 자세에서 힘을 얻고 싶다면 횡격막을 아랫배 쪽으로 내려민다. 그렇게 하면 정신과 육체의 균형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자세를 유지하고 있으려면 처음엔 숨쉬기가 자연스럽지 못할지 모르나 길이 들면 자연스럽고 깊숙한 호흡을 하게 된다. 두 손으로는 인을 짓는다. 왼손을 오른손바닥 안에 겹치고 가운데 손가락의 가운데 마디들이 겹치게 하여 두 엄지손가락 끝을 서로 닿게 하면 마치 그 사이에 종이 한 장을 넣은 듯이 두 손은 예쁜 타원형이 된다. 이 선정인을 지은 상태는 세밀하고 조심스럽게 유지되어야 한다. 마치 두 손으로 매우 중요한 무엇을 받들고 있는 기분으로 두 손은 몸쪽으로 닿게 하고 엄지손가락은 배꼽 높이에 놓이게 한다. 양팔은 자유롭고 편안하게 두는데 팔 밑에 계란을 깨어지지 않도록 끼워두듯이 가볍게 떼어두라. 몸은 옆으로도 앞뒤로도 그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도록 하라. 머리는 하늘을 떠받들 듯 똑바로 앉아야 한다. 이는 단순히 자세나 호흡의 요령이 아니다. 이것은 불법의 핵심이며 불성의 완벽한 표현이다. 만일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로 파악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수행을 해야 한다. 이런 행식들은 바른 마음 상태를 얻기 위해 취하는 수단이 결코 아니다. 이러한 자세를 했을 때 우리는 이미 바른 마음 상태에 있으며 그러므로 어떤 특별한 상태를 얻으려고 따로 애쓸 필요가 없다. 우리가 뭔가를 얻으려고 애쓸 때 우리 마음은 헤매기 시작한다. 어디론가 방황하여 떠난다. 우리가 그 무엇도 얻으려 하지 않으면 우리 몸과 마음은 바로 그 자리에 있게 된다. 그래서 어느 선사는 늘 부처를 죽이라고 말했었다. 부처가 여기 아닌 다른 어느 곳에 있다면 죽이란 말이다. 부처를 죽이라. 왜냐하면 우리 자신의 불성을 되찾아야 하기 때문에. 뭔가를 하게 되면 우리는 자신의 본 성품을 표현하게 된다. 우리는 다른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다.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있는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의 이유로 존재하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행식 속에 표현된 근본 가르침이다. 앉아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수행자는 서 있을 때에도 몇 가지 지켜야 할 규율이 있다. 이들 규율의 목적은 모든 사람들을 똑같게 만들려는 게 아니라 각자로 하여금 가장 자연스럽게 자신을 표현하도록 하는 데 있다. 이를테면 우리는 서 있는 자세가 각기 다르다. 몸의 비례가 다른 이상 어쩔 수 없는 일이다. 그런대로 서 있을 때는 두 발꿈치를 주먹 크기만큼 떼어놓고 두 엄지발가락은 가슴 복판과 직선이 되도록 한다. 자선에서처럼 단전에 약간의 힘을 준다. 여기에서도 손은 자신을 표현해야만 한다. 왼손은 엄지로 손가락을 말아진 채 가슴에 대고 오른손을 그 위에 얹는다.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향하게 하고 팔은 마루와 평행이 되도록 하여 크고 둥근 절집 기둥을 끌어안은 듯이 하면 앞으로 굽어지거나 옆으로 기울지 않게 된다. 가장 중요한 점은 자신의 육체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 구부정해지면 자신을 놓치고 만다. 마음이 딴 데로 방황하게 되면 자신은 자기 몸 안에 있지 않게 된다. 그래서는 안 된다. 우리는 바로 여기, 바로 지금 속에 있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점이 중요하다. 반드시 자신의 몸과 자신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모든 것은 옳은 장소에 올바르게 존재해야만 한다. 그러면 아무 문제도 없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가 다른 곳에 있다면 그것은 제대로 쓰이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몸과 마음을 제자리에 가지고 있을 때 기타 모든 사물은 옳은 장소에 올바르게 존재할 것이다. 보통 우리는 그 점을 잘 모르고 우리 자신을 바꿔보려 하기보다는 바깥 대상을 바꿔보려 들고 우리 밖에 있는 것들을 마음대로 하려 한다. 우리는 스스로 질서 속에 있지 않는 한 외적 사물을 바로 잡아줄 수 없다. 우리가 어떤 일들을 올바른 시기에 옳은 방법으로 할 때 그 밖의 모든 것들도 바로 잡혀질 것이다. 우리가 바로 주인이다. 주인이 잠들면 모두가 잠잔다. 주인이 일을 바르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모든 것을 바르게 바른 시기에 하게 된다. 이것이 불법의 비결이다. 그러므로 항상 바른 자세를 지키도록 하라. 좌선할 때뿐만 아니라 모든 행동 속에서.
자동차를 몰 때, 독서를 할 때 올바른 자세를 가져라. 앞으로 구부정한 채 독서를 하면 이내 지쳐버린다. 한번 해보라. 그러면 옳은 자세의 중요성을 알게 된다. 이것이 참다운 가르침이다. 종이에 쓰여진 가르침은 진정한 가르침이 못된다. 글로 씌워진 가르침은 두뇌를 먹이기 위한 양식이다. 물론 두뇌를 위해 먹이를 취하는 일은 필요하다. 그러나 삶의 옳은 방법을 실행에 옮김으로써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은 더욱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당시의 종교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이유였다. 부처님께서 여러 종교를 공부해 보았지만 그들의 수행 방법에 만족할 수 없었다. 고행이나 철학 속에서 답을 얻을 수 없으셨다. 부처님께서 어떤 행위상학적 존재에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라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 여기 그리고 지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다. 그래서 자신이 자신을 찾아낸 순간 존재하는 모든 것은 불성을 가지고 있음을 알아내셨다. 그것이 부처님의 깨달음이다. 깨달음은 어떤 좋은 느낌이나 특이한 마음 상태가 아니다. 옳은 자세로 앉았을 때 되어지는 마음 상태 그 자체가 깨달음이다. 그대가 좌선할 때의 마음 상태에 만족할 수 없다면 마음이 아직도 방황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흔들리거나 헤매고 있어선 안 된다. 이 자세 안에 있을 때 마음의 올바른 상태에 관한 얘기는 필요 없다. 그대는 이미 가진 것이다. 이것이 불법의 전부이다.